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거 뭐냐, 바로 구월 노트북 판매순위 탑 텐입니다.
방금 유료 광고 포함 표시 보셨죠? 제가 광고를 따로 받은 건 아니고요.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쿠팡 링크로 구매하실 경우 제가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혹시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 링크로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탑 텐 마이크로소프트 이천이십이 년 서피스 랩탑 십사 점 사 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백팔십사만 구천 원인데요. 지금 구매하게 되면 백육십사만 이천백 원에 무려 삼십만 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사양 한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CPU 아이 파이브 십일 세대 일일삼공공 에이치 고성능 씨피유가 들어갔고요. 램 십육 기가, SSD 이백오십육 기가, GPU Iris Xe 내장 그래픽, 무게 일 점 칠사 킬로그램으로 조금 무겁습니다. 그런데 배터리가 굉장히 오래가요. 최장 배터리 시간이 열아홉 시간입니다. 하지만 실사용하면 솔직히 열 시간 미만일 게 분명합니다. 약간 뻥카가 좀 있죠. 이 제품의 장점? 자, 지금 디자인 보시는 것처럼 윈도우에서도 이제 맥북의 그 감성을 느낄 수 있다. 단점? 이 돈이면 차라리 맥북을 사지. 이 제품은요, 스튜디오란 이름답게 일반 대중들을 위한다기보다는 정말 크리에이터를 위한 노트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탑 텐에 있을 수가 없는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아니, 갑자기 이 제품이 왜 탑 텐에 들어왔지? 확인을 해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는 백만 원 후반대, 이백만 원 초반대에 팔던 제품이 지금은 백육십만 원대 구매 가능합니다. 이건 쿠팡 와우 회원만 가능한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아마 여러분이 클릭할 때쯤이면 이 할인이 끝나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쿠팡은 할인이 굉장히 자주 있으니까 혹시 서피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람 설정 해두고 꾸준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십사 점 사 인치로 비슷한 십삼 인치 맥북 에어와 비교하면 훨씬 화면이 크고요. 주사율도 무려 백이십 헤르츠 고주사율을 지원하고 심지어 터치스크린까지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펜을 가지고서 디자인 작업할 때, 그림 그릴 때 굉장히 섬세하고 정밀하게 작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확실히 크리에이터를 위한 노트북이에요. 그리고 일반적인 노트북은 십육 대 구, 십육 대 십 이런 비율을 가지고 있는데 이 제품은 특이하게 삼 대 이, 그러니까 이 세로가 일반 모니터에 비해서 비율이 훨씬 긴 노트북이에요. 그러다 보니 코딩이나 문서 작업할 때 굉장히 유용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더 장점이 없습니다. 사실 이 제품은 무게도 일 점 칠 킬로그램에 포트도 썬더볼트 두 개, 그리고 서피스 전용 포트 한 개밖에 지원하지 않고요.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일이삼공공 에이치 고성능 씨피유가 들어가긴 했지만 이 가격을 생각하면 십일 세대가 아닌 십이 세대가 들어가야 마땅한데 십일 세대? 진짜 이 돈이면 차라리 맥북? 탑 텐과 탑 나인 모두 서피스북 제품이었는데요. 탑 텐이 아이 파이브가 들어간 모델이고요. 탑 나인은 아이 세븐이 들어갔고 외장 그래픽카드가 들어있는 제품이라서 혹시 돈을 좀 더 주더라도 성능이 더 좋고 외장 그래픽카드 필요하다 하시면 탑 나인에 있는 서피스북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여덟 번째 모델입니다. 엠에스아이 지피 칠십육 레오파드 십칠 점 삼 인치 모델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으로 정말 가성비가 어마어마한 노트북이에요. 가격 백칠십구만 구천 원. 어, 뭐야, 가성비 좋다더니 가격이 좀 많이 비싼 것 같은데? 어, 성능 들어보시면 그런 말 사라집니다. CPU 아이 세븐, 아이 파이브도 아니에요. 아이 세븐 일일팔공공 에이치가 들어있고요. SSD 일 테라바이트, 램 십육 기가인데 최대 육십사 기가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GPU 알티엑스 삼공오공도 아니고 삼공육공도 아니고 어, 그럼 삼공팔공까지는 아니고요. 삼공칠공이 들어가 있는데 비디오 램이 무려 팔 기가고요. 티지피가 무려 백사십. 그리고 무게 이 점 구 킬로그램입니다. 이 제품의 장점, 정말 퍼포먼스가 좋은 게이밍 노트북으로 가성비가 최고예요. 진짜 좋습니다. 단점, 엠에스아이라는 거. 엠에스아이 딱 검색하시면 엠에스아이와 관련된 그런 단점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제가 따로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아이 세븐 일일팔공공 에이치, 일단 아이 파이브에서 아이 세븐으로, 그러니까 전문가용 씨피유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성능이 좋아졌는데요. 그 뒤에 H가 붙었죠. 고성능 씨피유입니다. 에잇 코어에 십육 스레드, 일꾼도 정말 많고 일꾼들의 책상도 정말 많아서 최대 터보 속도가 사 점 육 기가헤르츠까지 납니다. 그러니까 게이밍뿐만 아니라 정말 그 고속도의 렌더링 작업도 정말 잘 무난히 해낼 수 있다라는 거겠죠. 사실 그 게이밍 노트북 같은 경우에 그래픽카드 삼공오공만 돼도 웬만한 게임이나 작업 다 되다 보니까 가성비 모델 같은 경우에 삼공오공을 넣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삼공육공도 아니고 삼공칠공을 넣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티지피가 백사십입니다. 이 정도면은 이 그래픽카드 성능을 정말 정말 최대한을 끌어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웬만한 고성능 게이밍 다 최고급으로 돌릴 수 있는 정말 좋은 지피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게가 이 점 구 킬로그램로 조금 무거워 보이긴 하지만 십칠 점 삼 인치 굉장히 큰 대형 모니터를 가지고 있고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을 지원합니다. 게이밍으로는 정말 좋겠죠. 그리고 쿨링 팬 두 개, 히트 파이프 무려 여섯 개, 그러니까 쿨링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잘 된다. 씨피유든 지피유든 열심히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잘 쿨링 시켜준다 라는 거겠죠. 사실 게이밍 노트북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애매하게 백만 원 초반대로 하시는 것보다는 제 생각엔 오래 쓰실 거라면 백만 원 중후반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 구매할 때 쿠팡 안심케어라는 보험을 가입할 수 있어요. 이건 진짜 좋거든요. 이거 꼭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탑 세븐입니다. 노트북 플러스 투 모델이에요. 아, 이거 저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게 가성비가 음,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가격 사십육만 구천 원, 씨피유 인텔 셀러론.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인텔 셀러론 흥분하지 마시고 설명해 드릴게요. SSD 백이십팔 기가, RAM 팔 기가, GPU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스, 무게 일 점 팔 킬로그램. 원래 오십만 원 초반대에 팔리던 게 지금은 할인이 들어가서 사십만 원 중반대에 팔리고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의 장점, 일단 삼성이죠. 에이에스가 편리하고요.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받자마자 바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점? 근데 이걸 어디다 써? 저도 가지고 있는 노트북인데요. 이 노트북 같은 경우에 셀러론이 들어있습니다. 셀러론이라고 하면요, 인텔의 아이 세븐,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이 있죠. 얘네가 각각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학생이라고 생각하면 아이 쓰리 모델, 그러니까 중학생 정도는 되어야 게임도 정말 잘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가능하고 우리가 돌리고 싶은 이것저것 프로그램들 정말 엔트리급으로 돌릴 수 있을 정도가 아이 쓰리인데, 셀러론은 어... 초등학생, 그러니까 가격이 씨피유 중에 가장 저렴하긴 하지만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문서 작업, 그것도 용량이 좀 크지 않은 엑셀 만약에 수만 행 넘어간다? 그럼 이제 어, 버벅버벅 되는 거고요. 영상 시청? 아, 그런 건 다 됩니다. 공인인증서로 은행 업무 보는 거 충분히 가능하죠. 근데 딱 거기까지만. 아, 그래도 스타 오리지널 같은 거는 성능 그렇게 많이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겠죠?
안 될걸요? 아, 되긴 하겠지만 거의 안 될걸. 영상 편집? 아, 요즘 뭐 영상 편집 프로그램도 굉장히 가벼운 거 많은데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셀러론 놀래요. 절대 안 됩니다. 포토샵? 어우, 그림판, 그림판. 아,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이나 어르신들이 인터넷 서핑용으로 쓰기 좋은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top 육, 이천이십일 년 갤럭시북 십오 점 육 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백구만 구천 원, CPU 아이 파이브 일이삼오 지 칠, SSD 오백 기가, RAM 십육 기가, 그래픽카드 Iris Xe, 무게 일 점 오오 킬로그램이고요. 윈도우 텐 프로 포함하고 있고, 제가 아래 달아놓은 링크 여기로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한컴 오피스팩까지 무료 증정한다고 합니다. 이 제품의 장점? 역시나 편리한 에이에스가 있는 삼성 제품입니다. 받자마자 쓰시면 되고요. 한컴까지 포함되었으니까 우리 학생분들은 쓰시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단점? 이 돈과 이 성능이면 차라리 레노버. 갤럭시북이 아무리 가성비 좋지 않다라고 욕을 먹어도 굉장한 스테디셀러예요. 지난 일 년 동안 리뷰머신의 노트북 소개 영상을 보고 구매하신 분들을 제가 추적해 볼 수 있는데요. 항상 보면 이 갤럭시북 십오 점 육 인치 모델이 top 오 안에 팔리고 있는 스테디셀링 제품입니다. 왜? 삼성이니까. 아, 국뽕이 아니라 진짜 삼성 제품이 국내에서 사용하기엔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일단 폰도 삼성, 티비도 삼성, 이것저것 다 삼성이다 보니까 연동성 하나는 끝내주고요. 그리고 삼성 제품의 가장 큰 장점, 동네 동네마다 수리센터가 있다 보니까 노트북 잘 모르시는 분들, 노트북이 실제 고장난 게 아니더라도 이게 왜 안 되지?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괜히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삼성 에이에스센터 가시면 웬만한 건 다 무료로 수리해주고 해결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삼성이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국내 한정으로. 이 제품에 들어간 아이 파이브 일이삼오 지 칠에 RAM 십육 기가 정도면 사실 웬만한 문서 작업, 롤, 피온, 에이펙스 같은 캐주얼 게임, 그리고 포토샵 영상 편집까지 가능하니까, 물론 정말 막 매끄럽게 잘 된다는 아니지만 충분히 돌릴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이 판매 순위는 제가 정한 게 아니라 실제 top selling 제품을 가져온 겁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구매하신다는 거겠죠? 자, 그리고 다음 top 오 제품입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이천이십일 년 십오 점 육 인치 모델입니다. 오, 이 제품 또 나왔네요. 이 제품 진짜 미쳤어. 스펙부터 알아볼게요. 가격 오십구만 구천 원, CPU 라이젠 파이브 오오공공 유, SSD 이백오십육 기가, RAM 팔 기가 들어가 있고요. 무게 일 점 육오 킬로그램에 윈도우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 진짜 역대급 가성비 미친 노트북입니다. 단점? 윈도우 미포함? 그 정도? 단점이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진짜 역대급 가성비 노트북이에요. 백만 원 이하에서 이런 노트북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꾸준히 소개하고 있고요. 지난 몇 주간 제 영상을 보고 구매하신 분들만 거의 한 이삼백 분 가까이 돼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팔렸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디자인 예쁘죠? 호불호 걸리지 않아요. 성능? 방금 소개했었던 백만 원대 삼성 제품이랑 비교할 수 있을 정도로, 아니 오히려 성능이 조금 더 좋을 정도로 성능 괜찮습니다. 게임, 포토샵, 프리미어 다 돼요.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 램이 팔 기가다 보니까 업그레이드 해주면 훨씬 더 매끄럽게 돌아가겠죠. 그리고 캐주얼 게임도 웬만한 건 다 됩니다. 게이밍 피씨만은 못하겠지만 말이죠. 그런데 가격이 오십만 원 중반, 아, 뭐 솔직히 오십구만 원이니까 육십만 원 해야 되겠지만, 와 진짜 가격이 너무 싸요. 굳이 단점이라고 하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윈도우 미포함이라는 건데, 사실 컴퓨터를 조금 쓸 줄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엔 유튜브에다가 윈도우 설치 방법 검색하시면 익숙한 얼굴이 아마 상위권 top 오 안에 나와 있을 겁니다. 윈도우 설치 방법 검색하시고 제 영상 보시면서 따라하시면 삼십 분 안에 설치 가능합니다. 만약 이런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동네에 있는 가까운 컴퓨터 수리점에 가시면 아마 오만 원 안쪽으로 윈도우 설치 가능하실 거예요. 다음 top 사 제품입니다. 에이수스 이천이십일 년 비보북 오엘이디 십오 점 육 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구십구만 원. 오, 얼마나 좋으려고? CPU 아이 파이브 십일 세대 일일삼오 지칠. 뭐지? 씨피유가 왜 이래? SSD 이백오십육 기가, RAM 팔 기가, 지피유는 없습니다. 뭐야? 무게 일 점 팔 킬로그램, 윈도우 미포함. 아니 뭐야 이거? 이게 왜 구십구만 원이야? 아니 아까 삼성 제품이라면 이해할 수 있어. 그런데 이건 에이수스인데? 가성비 에이수스가 왜 이러지? 원래 이거 뺄 수 있었는데 제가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제가 쿠팡을 소개해드린 이유? 당연히 여러분께서 제가 소개해드린 링크로 구매하신 경우 저에게 소정의 수수료가 발생하고 제가 그 돈으로 노트북도 이것저것 구매하면서 여러분을 위해서 콘텐츠 제작하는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그거 말고도 쿠팡을 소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쿠팡 같은 경우엔 판매자들보다는 소비자 친화적인 플랫폼이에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그 무료 반품 정책만 봐도 그래요. 그리고 이번에 생긴 쿠팡 보험 같은 것도 보면 그래요. 다 판매자보다는 소비자를 위한 거예요. 카드 상시 할인 같은 것도 엄청 때리다 보니까 가격 비교하는 것도 좋지만 일단 쿠팡에 들어가서 가격 먼저 보세요. 쿠팡은 원래 가격은 좀 높게 있는데 할인 가격이 무지하게 싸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맥북 같은 경우에도 쿠팡에서 사면 공홈에서 사는 것보다 삼십만 원 이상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왜 그래? 구십구만 원? 댓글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제가 댓글 보여드릴게요. 국내 브랜드 이 정도라면 백만 원 가까이 줘야 되는데, 그쵸? 아까 삼성 제품 그랬잖아요. 근데 카드 할인 받아서 오십만 원대 후반? 어이? 뭐야? 지금 이 제품 보시면 카드 할인이 안 들어가 있죠? 그리고 구십구만 원이 돼 있죠? 쿠팡이 일부러 그래놓은 겁니다. 자, 이 제품은 지금 재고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할인 안 때릴 겁니다. 재고 들어오면 그때 사세요 라고 해서 가격을 일부러 엄청 껑충 띄워놓은 거예요. 사지 말라고. 지금 사면 호갱당하는 거겠죠? 절대 이런 거에 아끼지 마시고 제가 소개해드린 가격과 몇만 원 차이 안 난다. 그럼 사셔도 되고요. 제가 소개해드린 것보다 수십만 원 홀쩍 뛰었다. 그럼 그건 지금 할인이 안 들어가 있는 일부러 가격을 높이 띄워놓은 거니까 구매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 제품은 원래 가성비가 좋았지만 지금은 패스. 다음 탑쓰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엠 투 맥북 에어입니다. 아, 저도 구매했어요. 가격 백육십구만 원이고요. CPU 엠 투 팔 코어, SSD 이백오십육 기가, RAM 팔 기가, CPU 엠 투 팔 코어, 무게는 일 점 이사 킬로그램입니다. 이 제품의 장점? 이천이십 년 엠 원 맥북 에어도 좋았지만 가성비가 최고였어요. 그렇지만 이천이십이 년 버전이 오면서 성능은 당연히 더 좋아지고 훨씬 더 예뻐진 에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점? 이제 가성비는 안녕. 이 제품은요, 성능이 오히려 엠 원보다 너프됐다. 아니다, 일반인이 사용하기엔 충분하다 이러면서 유튜버들과 댓글러들에게 막 그 먹잇감을 던져준 그런 엄청난 녀석이었어요. 정말 시끌시끌했고 탈도 많고 말도 많았어요. 그런데 무려 판매량 탑쓰리. 그러니까 결국 시끌시끌한 건 유튜버들, 댓글러들인 거고 일반 소비자들은 그냥 산다. 저도 성능에 대해서 막 이것저것 알아보니까 뭐 그렇게 좋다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충분히 살 가치는 있었어요. 하지만 가성비가 가장 큰 문제였어요. 전작인 엠 원 에어가 백삼십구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이 년 만에 가격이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돼서 백육십구만 원에 판매가 되는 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인플레이션이 심해도 그렇죠. 그래서 사실 저도 엠원 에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엠투 에어는 패스, 그냥 엠원 에어 더 오래 쓰자, 다음 거 기다리자 라고 생각했었는데, 아니 이게 뭐야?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구매한 가격. 자, 할인 금액 십만 원 들어가고요. 카드 즉시 할인 이십이만 원 받아서 총 결제 금액 백사십육만 칠천사백 원. 그러니까 공식 홈페이지에서 판매되고 있는 엠원 에어보다 더 싸게 샀어. 엠투 에어를. 미쳤어 아주. 제가 이래서 쿠팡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뭐 지금 구월에도 이 할인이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지난 팔월 말까지 백만 원대 맥북에는 십만 원 할인 쿠폰, 이백만 원대는 이십만 원 할인 쿠폰, 삼백만 원대는 삼십만 원 할인 쿠폰을 뿌리면서 진짜 할인을 계속 해줬어요. 쿠팡이 진짜 할인을 어마어마하게 때렸어. 그런데 심지어 여기서 카드 할인까지 때리네. 심지어 무이자 할부가 이십이 개월까지인가 돼요. 거의 이 년 가까이 되는 거겠죠. 아, 그러면 무이자인데 안 할 이유가 없죠. 저도 한 오 개월 할부 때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엠원 에어 공홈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싼 가격으로 쿠팡에서 구매했고요. 아, 이제 내일 모레면 도착합니다. 아마 여러분이 지금 영상 보는 시점에선 저는 이미 엠투 에어를 잘 써보면서 리뷰 영상 촬영하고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쿠팡은 이래서 계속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제가 그런 특가 할인 뜨면 바로바로 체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리뷰머신 구독해주세요. 다음 탑 투입니다. 이 제품 좀 의외였는데요. 엠원 맥북 프로 십사 인치 모델입니다. 어? 프로가? 가격 이백사십사만 구천 원. 어? 이 가격이 탑 투? CPU 엠원 프로 팔 코어, SSD 오백십이 기가, RAM 십육 기가, GPU 엠원 프로 십사 코어, 무게는 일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이 제품의 장점, 영상이나 그래픽 전문가에겐 정말 합리적이고 가장 가성비 좋은 노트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단점, 전문가에게만 가성비가 좋죠. 사실 맥북 프로 십사 인치 모델, 그러니까 맥북 프로 자체가 어, 일반 대중들을 위한 제품은 아니긴 해요. 영상이나 그래픽 전문가들에게만 가성비 좋은 작업 머신이거든요. 엠투 프로가 나오면 다르겠지만 엠원 프로가 엠투보다는 아직까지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용량도 오백십이 기가에 램도 십육 기가로 넉넉해서 진짜 웬만한 포케이 영상 편집 같은 건 무난무난하게 할 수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본격적으로 편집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나온 엠투보다는 엠원 프로가 들어간 프로 모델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엠원 에어가 정말 배터리가 오래 간다라고 막 자랑을 했었지만 확실히 프로가 몇 시간 더 갑니다. 무려 스물한 시간이나 가요. 오, 장난 아니죠. 웬만한 환경에서는 배터리 충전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런데 맥북 프로 모델이 그렇게 대중적인 모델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왜 많이 팔렸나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이건 좀 뇌피셜입니다. 이번에 엠투가 나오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대중들이 야, 이제 나도 한번 맥북 입문해볼까? 나도 영상 편집 좀 배우고 있고 유튜브도 막 시작했는데, 그래서 딱 봤더니 엠투가 생각보다 좋지 않은 거야. 그래서 아씨 어쩌지? 그래, 기왕 영상 편집 제대로 할 거 프로로 한번 가보자 해서 엠원 프로로 가시는 것 같고요. 아, 나는 영상 편집까지는 생각하지도 않아. 나는 고성능까지 필요 없어. 그냥 가성비 좋은 맥북 입문해볼래? 하시는 분들은 엠원으로, 그러니까 엠투에 대한 관심이 엠원 프로와 엠원 에어로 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확실히 그만큼 요즘은 일 인 크리에이터나 이렇게 영상 편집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이기보단 서브로 하는데 정말 업으로 하시는 분들만큼 고퀄리티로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그런 분들이 엠원 프로를 선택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 탑 원입니다. 아마 여러분 많이 다 예상하시고 알고 계실 거예요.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이천이십 년 엠원 맥북 에어입니다. 가격 백이십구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CPU 엠원 팔 코어, RAM 팔 기가, SSD 이백오십육 기가, 무게 일 점 이구 킬로그램입니다.
엠원 에어 같은 경우는 저도 정말 몇 년째 잘 쓰고 있고요. 너무너무 잘 팔려서 쿠팡의 재고가 금방금방 떨어집니다. 왜? 백이십구만 원이라 말씀드렸죠? 애플 공홈에서 백삼십구만 원, 그러니까 십만 원이나 저렴하게 판매되다 보니까 당연히 쿠팡에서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뭐 엠원 에어에 대해서 너무 말씀을 많이 드려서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얘 같은 경우엔 수개월째 쿠팡에서 계속 일 위 판매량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윈도우 점유율이 정말 높긴 하지만 이게 조금 조금씩 떨어진 느낌이에요. 그만큼 아이폰 유저들이 많아지고 아이패드 유저들이 많아지면서 이 맥에 대한 거부감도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 저도 사실 윈도우만 평소 써오다가 재작년부터 맥으로 넘어와서 맥과 윈도우를 같이 쓰고 있거든요. 점점 점점 더 많은 분들이 이 가성비 좋은 맥북 에어를 통해서 맥에 입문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확실히 엠투 에어보다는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그리고 쿠팡에서는 할인이 많이 들어와서 지금 백이십구만 원이지만 제가 구매할 때까지만 해도 백십만 원, 백만 원대 거의 초반이었거든요. 그런 쿠팡의 잦은 할인 덕분에 아마 높은 판매량을 유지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구월 노트북 판매 순위 탑 텐을 알아봤고요. 여기서 구매할 만한 노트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나의 예산과 나의 노트북 사용 목적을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찾아서 가장 가성비 좋은 걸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